넓게 움직이진 않지만 움직여서 그 연마력을 주는 그런 방식인 거예요.
겁나 비벼!
이번 시간에는요, 광택기를 처음으로 구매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제품 소개와 함께 간단하게 어떻게 쓰는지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광택기를 사용하시려는 목적에 따라서 선택이 많이 달라지는데 10만원 이하의 굉장히 저렴한 저렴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무선으로 돼가지고 좀 덜덜거리고 뭐 그러긴 하는데 뭐 그런 애들로도 충분히 왁스나 페인트 클렌징 같은 거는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무선으로 사용하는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를 사용하다 보니까 국소 부위에 작은 부위는 뭐 스크래치가 지워질 수도 있어요. 근데 넓은 면을 작업을 해야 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했을 때는 사실 조금 버겁거든요. 왜냐면 배터리를 사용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런 <laughs> 내가 말이 <laughs> 갑자기 사실 커팅력에 있어서도 뭐 배터리가 이제 용량이 줄어들고 뭐 그러면서 그런 거에 있어서도 조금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제대로 된 폴리싱을 한번 해보고 싶다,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제대로 된 장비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제대로 된 장비란 선이 있어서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리고 밸런스가 잘 나오는, 그리고 기계다 보니까 AS까지 잘 해주는 그런 제품 선택하시는 게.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요, 루페스의 듀에토라는 아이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 12라고 써있죠? 이 12mm의 편심으로 연마가 되는 그런 랜덤 오비탈 방식의 polisher예요. 이 12mm다 보니까 뭐 15나 21 뭐 그런 애들에 비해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실 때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 랜덤 오비탈 방식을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도는 건 돌면서 보시면 이렇게 얘가 뭐 이렇게 막 옆으로도 막 돌죠. 그러면서 같이 이제 돌면서 얘가 연마를 해주는 그런 방식인 건데, 이게 옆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편심이 크게 되면 이 옆으로 이렇게 돌 때 내가 원하는 부위보다 더 많이 가서 여기를 팡팡팡팡팡 지는 경우들이 생겨요. 나도 모르게 팡팡팡 쳐갖고 여기에 막 돼지꼬리가 막 만들어지는, 그리고 그렇게 생겨버리면 이제 또 그걸 지우지도 못해가지고 막 당황을 하게 되는, 뭐 초보자분들께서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얘는 아무래도 편심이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때리는 그런 상황들이 덜 발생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요. 그러면 편심이 작으면 그 연마력, 커팅력이라고 하죠. 연마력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라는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요. 듀에토는요, 편심에서 보는 그런 약간의 이제 핸디캡이 있잖아요. 그거를 RPM이, 최대 RPM이 5500 RPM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보완을 해가지고 편심은 작지만 원하는 커팅력을 내면서 충분히 작업을 할 수 있는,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애예요. 편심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궤적, 적게 움직여요. 적게 움직이는 대신에 5500rpm 존나게 비비는 거예요. 그래서 넓게 움직이진 않지만 빠르게 움직여서 그 연마력을 주는 그런 방식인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편심이 왜 연마력에 영향을 미치는지 아시겠죠? 이 구성품을 보여드리면요, 이 광택기 본체와 5인치 커팅용 울패드, 마무리용 폼패드, 커팅용 컴파운드, 마무리용 컴파운드, 그리고 이 깜찍한 루페스 열쇠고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패드는 뭘 사야 되나요? 컴파운드는 뭘 써야 되나요? 파란색과 파란색, 노란색과 노란색 있죠. 이 두 개가 세트예요. 그래갖고 이 초벌 커팅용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고, 이제 중벌 마무리로 이렇게 노란 애를 사용을 하시는 건데, 아무것도 우린 모르잖아요. 초보자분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처음에 어쨌든 시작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써보시고 점점 점점 점차 뭐 여러 가지 사용을 해보시면서 늘려가는 뭐 그런 방향도 있고, 아니면 오, 써보니까 너무 좋아 해서 쭉 이렇게만 사용하시는 수도 있는 거예요.